안녕하세요, 이씨입니다. 오늘은 어, 신혼희망타운 얘기를 조금 더 할 건데, 어, 일, 이, 삼, 사 차, 지금 삼 차까지 지금 얼추 진행이 됐고 삼 차까지 경쟁률이 나왔는데, 이제 신혼희망타운은 조금 저조한, 어, 경쟁률을 보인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보도가 되고 있고, 그런 이유로 해가지고 그 위치가 좀 외곽인 거, 그리고 어, 신혼희망타운 규격 사이즈인 육십 제곱미터, 요게 좀 이제 작다. 그게 이제 좀 단점으로 지적이 돼서 아무래도 이제 어, 저번 방송에 신혼희망타운에는 시-, 신혼부부가 없다 이런 방송도 나갔었는데, 이게 기간이 사전청약으로 해서 실제 입주를 하는 기간이 이제 길다 보니까 그런 이제 작은 평수가 굉장히 좀 약점으로 될 수가 있고, 기왕이면 그래도 좀 입지, 입지를 좀 따지는, 어, 이제 젊은 세대들이죠. 이제 청년 세대들도 이제 입지를 많이 따지다 보니까 그런 외곽 쪽에 있는 데들, 그런 데들이 좀 저조한 성적을 거두지 않았나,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하고 있는데, 어, 요번 사 차 사전 청약에는, 사 차 사전 청약에는 신혼희망타운에서 서울에 점이 하나 딱 찍혀 있습니다. 바로 이제 동작구, 어, 수방사 자리인데요. 이게 군대에서 이제, 어, 우리나라 군에서 가지고 있던 부지, 수방사 부지를 신혼희망타운이죠. 시-, 신혼희망타운으로 이렇게 해서 사전청약 세대가 나왔는데, 세대수는 좀 적어요. 공급 세대수는 이제 이백 세대라고 나오는 자료도 있고 백칠십여 세대 요렇게 정도 이게 좀 정확하게 나오는 자료도 있는데, 한 백칠십에서 이제 전후 되는 세대가 공급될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차 사전청약, 어, 정확한 자료가 나오면 그것도 좀 이렇게, 어, 방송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요게 동작구 수방사 자리가 이제 노량진역 옆에 바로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 관심도가 굉장히 높고, 이게 실제 블로그로도 글을 썼는데, 어, 조회수가 폭발을 하는, 예, 그런 현상이 있어서 요 방송을 하게 됐고, 요 서울에 주는 의미가 이제, 어, 우리가 지금 일, 이, 삼 차까지 했을 때 신혼희망타운의 약점이자 이제 단점이었던 그런 입지는 이제 해소가 된 거거든요. 이제 작은 평수야 이제, 어, 그대로 이제 신혼희망타운의 규격이 있기 때문에 작은 평수야 이제 그대로지만, 입지에 대한 이제 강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관심도가 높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동안 이제 경기권의 인센티브를 주지 않았습니까? 이제, 어, 해당 지역에 거주를 했던 분들에게 이제, 어, 인센, 인센티브를, 어, 점수를 뭐 좀 더 줬는데, 어, 지금 동작구 수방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에 있는 분들이 이제, 어, 할 수 있는 인센티브를 받는 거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이제 경쟁률은 지금까지 했던 경기권에 있는 데들하고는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경쟁률이 나올 거라고 좀 저희가 이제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동작구 수방사 신혼희망타운 같은 경우는 사진으로 해서 넣어 드릴 텐데, 노량진역과 이제 노들역, 예, 요 사이에 위치를 하고 있고, 여기는 어, 이제 세대수가 작다 보니까 약간 이제 주상복합 오피스텔 같은 느낌의 이제 두세 동짜리 요런, 어, 요런 형식의 아파트가 아, 요런 형식의 아파트가 들어오게 되거든요. 마치 이제 서울숲에 있는 그런 랜드마크 아파트들처럼 고로, 그런 형태로 지어지기 때문에 요런 이제 노량진역, 노들역, 요게 좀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 요 한강변에 위치를 하고 있고, 한강 조망권이 <laughs> 이제 한강이 보이는 리버뷰, 예, 리버뷰 아파트가, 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군부대 부지다 보니까 여기 이제 약간은 이제 기부채납 방식인데, 군부대에 있는 이제 관사 용도로 이제 세대가 또 이제 공급이 되고, 예, 특별 공급도 이제 좀, 어, 세대 수가 있고요. 어, 여기 위치는 동작구 본동 삼백이십 번지 일 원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신혼희망타운 백칠십 세대, 백칠십여 세대죠. 백칠십여 세대, 행복주택 팔십오 세대, 그리고 나머지 군 관사로 백팔십칠 세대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런 이제, 어, 조감도라든지 요게 이제 요거는 이제, 어, 조감도 이제, 어, 공모를 해서 당선작이 나온 거고요. 요거는 이제, 어, 실제 공사를 하고 공급이 되게 되면 이제 조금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요게 지금까지 다 경기권이었고, 얘가 이제 사 차 사전청약으로 지금 서울이 처음 이제, 어, 지금 사전청약 받는 데에서는 처음으로 이제 서울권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 이제 분양가, 공급가에 대해서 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어, 일단 여기가 군부대 부지였기 때문에 부지 매입 비용이 없었습니다. 없었기 때문에 여기 공급가는 이제 경기권에 있는 데랑 이제 얼추 비슷하거나 아니면 더 낮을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어, 요게 이제 기부 채납 방식이라고 해서 얘기를 했죠. 그래서 군부대의 세대, 어, 군부대 관사로 그 세대 공급도 이제 약속을 해서 아무래도 사업비를 낮추는데 계-, 계속해서 이제 사업비를 낮추는데 노력을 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낮아야 정상이지만 지금 뭐 여러 가지 어, 일들이 있죠. 이제 엘에이치에서 땅 장사를 한다, 또 누가 실체다, 누가 설계를 했다, 뭐 성남의 대장동 사례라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또 요게, 어, 사업비가 어떻게 될지는 좀 모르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엘에이치나, 어, 국가 사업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들은 어, 분명히 이제 토지 매입비라든지 공급 원가라는 게 계산이 돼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공급 원가는 이제 토지 매입비가 어, 군부대 부지였기 때문에 거의 없다시피 한 게 맞거든요. 어, 다른 부지를 이제 제공을, 어, 다른 부지를 기부채납 방식으로 제공을 해서 그게 이제 사업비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또 모르는 얘기지만, 예, 그런 식으로 계산해서 낮을 것으로 저희는 예상을 하는데 또 의외는 <laughs> 있을 수 있다. 그러면 이제 그때 원가를 한번 까봐야 되겠죠. 예, 원가를 좀 까봐야 될 것 같고, 이제 예상 분양가로 해서 이제 나오게 돼서 사전청약을 하시게 되고, 지금 일월 중으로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십이월 말 전에는 좀 이제, 어, 공급 계획이라든지
이천이십일.
네, 십이월 말 전에는 이제 공급 계획이라든지 분양 계획, 그리고, 어, 모집 일정 이런 것들이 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서울권에서 그리고 노량진 쪽 생활권이 이제, 어, 유, 어, 이제 뭐 직장이라든지 이렇게 생활권에서 좀 유효, 어, 유리한 위치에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좀, 어, 자격 요건이 된다고 한다면, 어, 무조건 좀, 어, 청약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은 단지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그냥 살짝만 언급을 드리면 이게 수익 공유형 모기지 요것도 좀 단점으로 좀 지적이, 지적이 되거든요. 여기를 이제 무조건 좀 대출을 받게 되는데, 대출은 이제 정부에서 준비를 한 수익 공유형 모기지를 이용을 하게 되거든요. 무조건적으로 그걸 이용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어, 사업이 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수익 공유형 모기지가 뭐냐면, 어, 만약에 이제 나중에 어, 의무 거주 기간과, 어, 이제 전매 제한이 풀리는 그 시간이 오면 이게 아무래도 팔고 이제 떠나시는 분들도 생기게 될 텐데, 그 양도 차익에 대, 대, 어, 양도 차익에 대해서 그걸 수익을 공유를 하는 겁니다, 정부하고. 그래서 반반 비율로 이제 나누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 빌리고 하는 거는 이자가 이제, 어, 저렴한 편이에요. 저렴한 편이, 편이지만 그 양도 차익에 대해서 반반 나누게 되면 또 별반 그냥 일반 대출하고 별반 또 차이가 없을 수도 있고, 오히려 더 많이 이제 부담을 하게 되는, 그러니까 이자 이제 높은 이자를 계산을 했을 때 그 양도 차익까지 이제 나누게 되는 걸 생각을 하게 된다면 그, 어, 이자, 어, 높은 이자를 쓰는 거랑 별반 차이가 없거나 더 양도세를 나눠주는 게 더 양도세를 나눠주는 게 이제 더 많이 띄워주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는 그런 지역이다. 예, 요렇게 고려를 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실거주로 이용을 하시고 이제 좀 오래 거주를 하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때는 좀 잘 따져 보셔야 되는 수익공유형 모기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사 차 사전청약이 앞으로 어, 일정이 발표가 될 텐데, 그런 거는 이제 저희 블로그나 어, 방송을 안 하게 되면 블로그에는 블로그에 이렇게 자세한 내용을 남겨놓고 밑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그거 들어가서 한 번씩 보시고, 어, 꼭 뭐 청약을 넣으신다면 꼭 이제 당첨이 되시면 좋겠으나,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할 정도로 이게 서울에서 좀 특수한 특수한 부지거든요. 이제 서울 내 유일하고 지금 일, 이, 삼, 사 차까지 올 때 유일한 이제 서울 내에 위치한 신혼희망타운이고 이제 행복주택이다 보니까 어, 요런, 어, 경쟁률이 많이 셀 걸로 예상을 뭐 일반 분들도 많이 하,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단점들, 어, 짚어서 보지만 그런 단점들이 본인은 이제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넣으실 거기 때문에 지금, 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까지 내 집 마련을 위해서 많이들 노력을 하고 계시고 주저함 없이 이제 집을 구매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수요가 눌려 있던 게 지금 거의 뭐 이백여 세대 여기에 지금 해, 해소가 되는 거거든요. 공급이 이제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까 어, 여기에 많이 몰릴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경쟁률은 높지만 여기 꼭 당첨이 되시길 바라고, 요즘에는 이제 로또 아파트 뭐 해서 로또 청약 뭐 요런 보도가 많이 나오는데 그거는 진짜 클릭 유도라든지 보게 하려고 하는 거지 절대 로또는 아닙니다. 이게 이제 수익 공유형이라든지 어, 작은 평수라든지 뭐 요런 것들이 있기 때, 이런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파악을 잘 하셔서, 어, 청약을, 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당첨되시길 빌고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